구일 하이브는 iMBC 연예에게 저희는 지난달 더캠프 운영사 측에 대해 BTS와 소속사 허락 없이 BTS 초상과 성명 등을 무단으로 사용하여 퍼블리시티권을 침해한 사실에 대한 내용을 입증하는 자료를 제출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은 회사와 아티스트가 협력하여 만들어낸 퍼블리시티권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막대한 자본과 노력을 투자하여 얻은 것으로 상업적으로 이를 침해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소속사 차원에서 엄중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국군 소통 플랫폼 더캠프, 이네이블 다운소프트 운영된 모바일 앱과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가족이나 지인이 입대한 훈련병에게 인터넷 위문 편지를 전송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훈련소에서 퇴소한 후 자대 배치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소통도 가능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군 복무 중인 멤버들과 관련된 내용은 추천 스타군인 서비스와 아티스트의 군 생활 관련 정보 제공 서비스, 그리고 아티스트 팬들을 위한 커뮤니티, 캠프 서비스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러한 서비스에서 사용해야 할 오피셜, 오피셜이라는 단어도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